안녕하세요. 극단 어니스트 시어터를 운영하면서 공연 연출가 그리고 극작가로 활동 중인 오광욱이라고 합니다. 하고 싶은 이야기가 생겼을 때 그 충동으로 글을 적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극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몰랐고 배운 적도 없었고, 하지만 사람들은 다 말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 말을 옮기다 보면서 무엇을 내가 말하고 싶은가가 정리가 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계속 하나 둘 계속 기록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책들을 많이 보려고 해요. 소설이나 시도 좋지만 저는 철학가들의 이야기들을 듣는 걸 좋아합니다. 그들의 짧은 글 하나에도 많은 사유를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제 안에서 여러 가지의 충돌들이 일어나죠. 그 충동들을 통해서 하나의 이야기가 나오면 결국에는 이야기하고 싶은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귀결되는 것 같아요. 유전무죄, 무전유죄의 어떤 지강헌 사건이 있었잖아요. 역사적인 사건을 다룬 적도 있고요. 그리고 사법살인 5부 조봉환 선생이라는 작품도 다뤘습니다. 최근에는 유관순 열사에 대한 이야기들을 담은 적도 있어요. 예. 선한 계몽을 계속 하고 싶어요. 제 이야기로 인해서 사람들이 많은 사유를 했으면 좋겠어요. 조금 더 아, 이것이 인간답게 살아가는 길이구나를 서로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작가가 되고 싶습니다. 새로운 전복이라고 <laughs> 말씀드리고 싶어요. 누구나 예상하지 못한 이 코로나라는 것으로 인해서 다시 생각을 하기 시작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됐거든요. 그러니까 꼭 안 좋게만 볼 것이 아니라 이러한 상황에서도 내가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 것인가라는 새로운 자극, 새로운 생각, 사고를 할 수 있는 기회라고 저는 긍정적으로 한편으로 바라봤습니다. 코로나19가 발생되면서 사람들이 연극예술을 왜 해야 되는가, 공연이라는 게 왜 있어야 되는가, 그러한 인식들이 저변에 깔린 것들을 확인을 했었어요. 방역 지침과는 너무나 상반된 공연이라는 게 지금 왜 돌아가야 되는가, 계속해서 맞물려서 고민이 되더라고요. 그 고민을 조금 정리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코로나19 예술로 기록이라는 사업을 통해서 한 번 더 조금 체계적으로 정리해보자 라는 좋은 기회인 것 같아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공연 제작의 변화, 연극 존망의 갈림길이라는 글을 한 편 작성을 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공연 제작 환경이 굉장히 많이 변화가 됐거든요. 이 변화된 환경 속에서 연극을 왜 해야 되는가 스스로 한번 정리하는 그런 원고를 집필했습니다. 극작가던 아니면 공연 연출가던 이런 팬데믹 시대에서 내가 이 작업을 왜 해야 되는가에 대한 스스로에게 물음을 던지는 시간이었고요. 그리고 공연 환경이 변화가 돼서 앞으로 만약에 팬데믹이 다시 발생한다면 공연 예술은 어떠한 방향으로 진행이 됐을 때 조금 더 이상적이지 않나, 이러한 가이드를 조금 제공하는 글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저 혼자 글을 쓰고 마무리하면 하나의 배설일 뿐인데 하나의 기록으로서 후대에 이 글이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자료가 될 수 있다라는 어떤 뿌듯함, 저 스스로의 자존감이 좀 높아지는 <laughs> 시간? 네, 그랬던 것 같아요. 프리랜서 작가, 연출가들은 고정 수입이 없잖아요. 제 작업을 하면서 지원금을 받아서 또 다른 작업을 이어갈 수 있는 그런 큰 원동력이 되는 것 같아요. 금액이 크고 작가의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단 1만 원을 받아도 너무 감사한 부분이지 않나 싶습니다. 기회인 것 같아요. 사실 예술 지원 사업들은 진입 장벽이 상당히 높거든요. 소수만을 지원해 준다던가 자격 요건이 아직 안 된다거나. 하지만 예술로 기록 사업은 수많은 예술가분들한테 기회를 다 드렸잖아요. 그럼으로써 계속 자신의 작업을 이어갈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봅니다.